아, 에이스 에이스. 이거 제 전매트.
처리했어.
어?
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Got you, man.
아야.
오. 제가 봤을 때 이 친구들 다들 인싸라서 연말에 술 마시러 간 것 같아요. 병철이 뭐하지?
왜?
병철아, 게임 go?
왜? 개소리야, 자야 돼.
뭐야, 너 벌써 퇴근했어?
어, 아니 내가 하자 할 땐 안 하고.
뭔 소리야, 내가 맨날 네가 나 까잖아.
내가 저번에 물어봤는데 다 답장만 하더만.
병철이 사랑해.
음, 그래, 알겠어.
어이. 병철이 존나 빠졌네. 세 시, 세 시 이십 분에 자러 가고 있네. 하, 친구가 없다, 친구가 없어. 오, 잡혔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Let's go.
다치 다치 다치.
아, 나 이십 분 만에 잡혔다고?
가는 중 가는 중.
아니, 나 이십 분 만에 잡혔다고, 강민아.
아, 다찌 하시라고요 형님.
<laughs>
다찌 안 하면 석 나가니까 한판하고 바로 가게. 뭐야, 낙연이 형 채팅창에 여자친구 뭐야?
여자친구 이질.
오빠 사랑한다는데 대꾸 안 해줘요?
아, 사랑하면 마음 아파.
어, 아 Radiant잖아. 아, 저 초열자인데. 아, 야, 브로.
나!
브로, 초열자 쓰리라고요.
아, 이러면 나 부계잖아.
제, 제낙, 에, 여자친구 매점으로 오세요.
니 때문에.
와, 야시장이나 가야겠다.
아, 나 그거 그만 올려야 돼. 여자친구 화낸다니까. 그
형, 저희 대리도 같이 하시잖아요.
<laughs> 나 그러면은 대리하는 계정으로 들어간다? 지면 환불해줘야 돼, 강민아.
내 때면
야시장 가자!
연락.
나! 가면 나 핵 사줘, 핵. 나 핵 사주면 안 돼?
저도 핵이 있어서 안 돼.
<laughs> 왜 한섭 하세요? 혼나실래요? 저격해봐.
형, 저격 들어와봐. 포트 콕 플라미드.
<laughs>
게임을 찾았습니다.
바로 잡. 한 이십 분 잡은 거 맞아요? 바로 잡히는데?
나, 이, 나 본계로 이십 분 잡았어.
레이즈 연습이나 할게요.
스플리토. 아, 뭐야 이거 우리 팀. 이러면 나 세이지를 할 수밖에 없어. <clears throat> How to play 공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렇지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성이 밝아야 돼, 이 사람이. 첫인상이 중요하거든.
좋았다.
램프 밀어, 램프 밀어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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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프레이, 스프레이. 나이스.
하나 처치. 재장전 중.
씨티 거 조심. 사이트 한 명. 설 밟아줌. 스카이설.
스파이크 설치.
오멘 heaven, heaven 한 명. 사이트 한 명. 엘보 한 명, 엘보. 벽 치고 엘보 벽 치고 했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.
아, 나.
까비.
아, 설때 들어갔어야 되는데.
아니, 아니. 세이지님 방금 그냥 벽 치고 해체했으면 좋았어.
차단했습니다. <laughs>
근데 이름 피드백을 안 듣는 거야.
차단했어요? 엘보 조심.
스카이 백, 스카이 백, 엘보 한 명이랑 사이트 한 명.
떨빛 간다 얘네 떨빛.
진짜 필! 한 대 더 한 대 더.
오.
야 잠깐만. 야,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다 조용히 있어봐.
어, 그래.
에피나 손 들어.
왜?
에피나 손 들라고.
에피나가 있어 안에?
나 손 들었어.
목소리 존나 에피나였는데? 아 야야야. 아니 에피나 형 맞네. 방송 중이네.
아 방송 중이에요? 나 방송 탈래. 뭐야?
엄마 나 방송하고.
아유 유튜브 올려주세요.
쌀, 쌀이고 집중하라 했다 박강민.
레이저 하나.
에이 엄마. 쉬쉬.
한 명 남았습니다.
뭐 아이니?
어이.
아니 에이 무한도전이냐고? 아 털렸네.
네, 살려줘야 돼 이거.
미드 오멘 티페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형 그냥 나 살려줘 베이징이야.
해본 반. 그래.
아 hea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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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강민 heaven 박강민 사십 사십 사십. 사찰로 올라가서? 크랙? 아 박강민!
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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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암캉캉.
충전이 필요해.
아 진짜 박강민 사찰로 일 분도 못 올라가냐?
사찰 너프 돼가지고.
아 너프. 아
더블 세철 궁이에요 이번에. 더블 세철 궁.
맞아?
역시 이어폰은 이어라.
아 에이스 에이스. 이거 제 전매도.
내가 네 살렸다 강민아.
오케이. Got you, man.
아야 아 나만 지랄.
들어오잖아. 이런
내가 널 보고 감시잘 배웠다 에피나.
진짜 막아야 된다. 이번에 또 A 갈 것 같다.
B.
오케이 오케이 mid
B다 B.
비네온. 살려주세요.
예예예 뭐 살려드릴 수 있죠.
정에서도
사이퍼즈야. 사이퍼즈야.
가자.
필이야 사이퍼 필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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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우와.
안전하게 살리면서 삼 대 십삼. 나.
와 씨.
와 에피나 역시 에피나.
아유,
역시 에피나.
공수교대전.
되겠냐고 나한테.
나 에피나 형한테 총 받았어. 나 진짜 오늘 컴 다 끄고.
<laughs> 아니 총 받았으면 사 킬 십 대 하지 말라고.
아니 좀 끄고
캐리를 해.
십 대시면 좀 자시라고 발 닦고.
제층 이번 판 캐리 좀 해보라고. 난 여자 아니면 그 킬된 나는 용서할 수 없다고.
에이스.
박강민. 아.
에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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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뱅뱅이 형 가자. 뱅뱅이 형 가자.
나 살려줘야 돼. 아니 뱅뱅 살리지 말고 나 살려야 돼.
킬조이 팔십. 아니 킬조이 스카이.
메인 다 갔다. 메인 다 갔다 진짜. 메인 나 살려야 돼 나. 아 진짜 뱅뱅이 형 살리면 진짜.
Revive me.
아니 나 살려야 돼.
스파이크 설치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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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둘 다 사이드 둘 다 사이드.
I'm coming, 강민아. Let's go, 강민. Let's go, let's go.
Nice 이낙연.
강민아, 형은 널 살리잖아. 낙연이 형이야 임마.
낙연이.
와, 제트는 진짜 역겹네. 왜 이렇게 선 넘어? 낙현이 형은 내 사촌 형 이름인데. 낙현이 형은 내 사촌 형 이름이 존나 선 넘네. 김낙연이라고.
와 레전드다.
가자.
캠 어디 있었어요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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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제거했어.
야, CT, CT, CT.
네, CT.
Nice.
Let's go.
이낙연 이러네. 김낙연이.
제트는 그냥 차단할게. 와, 씨. 아, 엔트리 형들 왜 이렇게 아쉬워? 이거 왜 엔트리 kill이 안 나? 엔트리가 세 명인데.
왜 이렇게 하죠? 아 낙연이 형 히어로 많이 인정?
엿 먹어 그냥 엿 먹어.
아 진짜 아 진짜 해줄게 진짜로.
진짜 해주는 몇 kill 하는데 박강민.
사 kill 진짜 사 kill. 아 형들 진짜 걸어서 따라와줘야 돼. mid 액션 줘야 돼 진짜로.
오케이 오케이.
연막 좀 mid 연막.
자 연막. 이거까지. 오케이.
좋됐다.
아, 거, 거기까지 아니 아니 그 액션 거기까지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거기까지 거기까지.
제발 박강민 왜 안 하냐고 아무것도.
CT 하나?
아!
아니 벽을 왜 치는
아니 왜 말을 안 하냐고. CT 왜 이렇게 가까운데.
다 잡아드릴게요.
그치 근데 제트 레이나 형들 진짜 좋아할 게 아니라 이거 kill을 해줘야 된다고. 사 kill 육 kill.
제트 레이나 형 이런 못 써.
내가 지켜줄게.
트롤로 박제된다고.
<laughs> 제트 형 이거 이겨줘야 된다고.
어 봤다.
와 오케이.
Tap tap bro tap tap.
레이즈의 정석 알려드릴까요? 빨리 사주세요.
그만 처먹으라고 돈.
아 쪼가 쪼가 쪼가.
잡아줘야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있는 좋다. 내가 딸게 내가 딸게 내 선에서 형님.
쉬. 박강민 you and me bro you and me okay?
인정이요.
돈이 필요해.
아 제트 돈 먹는 한 하마.
자, 에이스 할게요.
<laughs> 제트 형 그만 먹으라고 돈. 나 공격 와서 안 죽은 것 같은데 왜 빵원이냐고.
엄마가 잠깐.
오, 아우 씨. 강민 please.
<laughs>
뭉칠 거 아니야. 크림이지 크림. 어, 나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둘 더 heaven.
보여주는 거야? 바쁜들? 헤븐들 헤븐들. 헤븐들의 vent 한 명 올 거임.
왼쪽 왼쪽 왼쪽. 어 오른쪽.
Vent vent 나올 거임. Vent 사이퍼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온다. 안 나온다. 나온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 이거 해줘야 돼. 이거 진짜 해줘야 돼. 제트 형 진짜 이거 해줘야 돼.
나 해줘야 돼.
진짜로.
진짜로 해줘야 돼.
이걸 이용할 수 있습니다.
Heaven설하고 설대 있어 보셈.
아, 근데 플레이를 조종하면 이게 제트에 각이 안 된다고.
아 그냥 설대에 짜져 있으라고. 제트 형 peeking하지 말라고 제발. 제발. 오. 아니 제발 설대에 있으라고.
아비. Not bro.
나...
밀어야 돼 이거. 이거 밀어야 돼. 아 맞다, 못 밀다 못 밀다. 저 팅어예요. 형이 먼저 해줘야 돼 진짜.
나 블라인드.
나도.
아 진짜.
아.
내 혼자 봤어.
Elbow elbow.
세트 나왔다.
엘필 스카이필 스카이필 백이십 백이십 스카이.
오케이 오케이.
안 맞았다.
야, smoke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 필이야 필.
smoke smoke.
Last one H P little bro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낙연이 형, 저 삼 킬 했어요. 삼 킬. 어때요?
그거야 임마 그거야. 이제 삼 kill 해줘야 돼 진짜로. 이제 진짜 이제 해줘야 돼.
그치. 그치.
이제 해줘야 돼 진짜. 제트 형도 이제 해줘야 돼. 제트 형 이거 사줄게. 이거 제트 형 빨리 찍어봐 빨리.
와, 근데 진정한 앱박인 게 칠 kill 이십 대 맞추면서 낙연이 형 생일까지 간다고?
나, 난 오월 이십칠일이야 이 똥구더기야.
낙연이 형, 저 이거 했어요.
나이사. 아 근데 이번에 A에 폭탄만 까고 B 가야 된다고.
아, 매드니스 보고 있나?
이거는 상대 퐁퐁남 무조건 땡긴다고 A로.
형님 모두 믿어도 돼요.
무조건이지.
아 잠깐.
A에 있는 사람 저 스파 들고 와야 돼. 우리 B 팔 테니까. 예? 야 들켰다.
My god.
야, 비사이퍼다.
어, 뭐 모르.
이거 delay 해야 돼. Delay 가면 안 돼. 피.
야, 니온 잡았다.
빼빼빼빼.
빼자 빼자 빼자. 다시 파.
적 역기고.
사이트 있나?
기다려.
와, 팔십이야.
에이, 올 수 있나 제트님? 이거 사이퍼 버려. 그냥 사이퍼 버려.
아, 비, 사이퍼 잡았어, 사이퍼 잡았어.
사이퍼. 에이, 버려 버려 버려. 세이지 버려야 돼 진짜.
아, 나 낙연이 형 사랑해서 너무 싫어.
아니 사랑하면 좀 잘 좀 하라고.
아니, 매드니스가 저런 거 버리랬어.
일부러 트롤하는 거 뭔.
매드니스 코치가, 매드니스 코치가 저거 버리라 했어.
낙연이 형 사랑해, 미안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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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낙연이 형 통화.
너는 살아서 가!
무조건 A 없다.
보여줘, 매드니스.
뭐야 선희성 코치야?
아, 서리성 코치 알지? 나 서리성 코치 제자.
<laughs> 선희성 코치 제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지.
나이스!
와, 제트님 와.
그지?
공격팀 승리.
수고하셨습니다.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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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연이 형 팬이에요.
상, 상대로 만나시죠 다음.
매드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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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드니스.
매드니스. 매드니스 나랑 예전에 카스에서 팀하던 사람인데.
와, 이십구 장 와.
이지요. 개나견 삼 carry.